자, 오 번 다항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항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자, 수학에서 말하는 항이라는 것은 우리가 곱으로 표현되어 있을 때 항이, 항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숫자나 문자가 곱으로 연결되어 있을 때 우리는 항이라고 합니다. 음, 더하거나 빼진 거는 우리가 이제 항의 개념에서 다른 항으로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주어진 조건 한번 볼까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수식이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항을 나누면 이 엑스랑 마이너스 삼 와이랑 마이너스 사로 이렇게 세 개 항으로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랑 x는 곱해져 있죠. 그래서 이 곱해져 있는 게 한 덩어리로 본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가운데에는 마이너스 삼이랑 y가 곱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마이너스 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다항식은 세 개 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항은 이렇게 자, 곱해져 있는 걸 하나의 항으로 본다라는 게 가장 기본 개념이에요. 자, 이 중에서 저 수로만 이루어진 거, 지금 마이너스 사 같은 경우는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죠. 이런 항을 우리는 상수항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용어를 알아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자, 각 문자에 어떤 수가 곱해져 있냐라는 걸 묻는 내용인데요. 자, 여기서 이 곱하기 x 해서 이 엑스가 된 거죠. 그러면 x 앞에 이가 곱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x의 계수라는 표현을 쓰는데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x의 계수는 x 앞에 곱해진 수예요. 그래서 요 다항식에서는 지금 이가 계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y의 계수는 역시 그쵸? Y 앞에 곱해진 건데 마이너스 삼 와이에서 이 y의 계수, 아, y 앞에 곱해진 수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자, 밑에서 예를 보면서 좀 더 명확하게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일 번 지금 음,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 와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했네요. 자, 계산할 때 항상 여러분들 부호 플러스나 마이너스 앞에서 끊으면 여러분들 항을 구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오 엑스가 하나의 항이에요. 사람으로 말하면 한 사람, 또 육 와이 여기서 뭐 플러스라는 거 맨 앞에 쓴 거 쓰지 않아도 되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이렇게 세 개의 항이 존재합니다. 이 중에 상수항은 뭐냐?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상수항이 되겠죠.
자, 그 다음 x의 계수는 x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죠. x 앞에 곱해진 숫자는 마이너스 오죠. 그래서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y의 계수는 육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 우리가 나 표현된 이 용어들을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지 이제 앞으로 수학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음, 약속들을 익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번 한번 다시 볼까요? 자, 쓰면서 해보겠습니다. x제곱 있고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 있네요. 항이 몇 개라고요? 예, 부호 앞에서 끊으면 항이 세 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항을 각각 쓰면 되겠죠. 항은. 그 다음 이 중에 상수항은 자, 문자가 없는 숫자로만 이루어진 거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자, x의 계수는 x 앞에 곱해진 숫자입니다. 그럼 x 여기 보면 앞에 마이너스 삼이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자, x제곱의 계수는 우리가 일 곱하기 x의 제곱해서 x의 제곱이라고 쓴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런 우리가 생략을 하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x제곱의 계수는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삼 번 다음 단항식 중에서, 그쵸? 아, 단항식인 것에는 영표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다항식과 단항식에 대한 개념을 설명 안 했어요. 자, 단항식과 다항식을 구별하는 건 어, 다른 게 아니고 항의 개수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다항식은 항이 여러 개인 경우예요. 그쵸? 물론 하나인 경우도 우린 다항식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항이 하나 이상인 거고, 단항식은 항이 하나 있을 때만 우리가 단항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사 엑스 제곱 그러면 요거는 사랑, 그쵸? x랑 x가 곱해져 있죠? 이렇게 곱으로 연결되어 있는 걸 우리가 하나의 항이라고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 친구는 단항식이 맞습니다. 근데 이 번 같은 경우는 삼 와이랑 플러스 이 딸랑 두 개 있는 것 같지만, 그쵸? 그래도 어쨌든 어, 이 더하기 빼기로 연결되어 있는 건 각각으로 봐야 돼요. 항을. 그래서 삼 와이도 있고 플러스 이도 있어서 얘는 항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얘는 단항식이 아니라 다항식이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십은 그쵸? 어, 상수항만 있고 역시 단항식이 되겠습니다. 항이 하나죠. 자, 마이너스 십이 엑스도 역시 항이 하나입니다. 그쵸? 음, 그리고 복습해보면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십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자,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 다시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오 번은 이 에이랑 마이너스 오 비가 더해져 있는 형태로 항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얘는 다항식이지 단항식은 아닙니다. 됐죠? 그래서 이 에이랑 그쵸? 마이너스 오 비가 더해져 있다. 자, a의 계수는 역시 이고 b의 계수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자, 그럼 육 번 조심하세요. 육 번. 육 번 같은 경우는 자, 어, 우리가 숫자를 따로 보면 오분의 사랑 y를 곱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오분의, 그쵸? Y가 분자에 곱해져서 사 와이 이렇게 됐겠죠? 그래서 자, 물론 항은 하나예요. 자, 나누거나 곱해진 건 하나의 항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나눗셈 우리가 곱셈으로 바꿀 수 있었죠? 그래서 자, 곱해져 있는 건 하나의 항으로 보니까 다항식이 맞고요. 어, 참고로 y의 계수를 물어본다 그러면 y의 계수는 오분의 사가 되겠습니다.